자, 강남 서초 송파, 소위 말한 강남 3구에서 2025년 1월부터 5월까지 증여 건수가 무려 900건에 육박했습니다. 이 작년 같은 동기 대비했을 때 2배 이상 증여를 많이 했다는 건데 결국에 어떤 의미죠? 한 두 가지로 해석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첫 번째는 내 아파트, 특히 이 아파트가 강남 3구에 있는 아파트다 라고 하면 아파트 가격이 오를수록 판다 안 판다? 팔지 않는다는 학습 효과가 더 견고해지고 있고, 또 지난 6.27 대책처럼 이런 대출 규제가 이벤트가 중간중간에 나타났을 때 매수 희망자가 줄면 이 시장 상황에 맞춰가지고 아파트 가격을 조정해서 팔겠다라는 생각이 아니라 어쨌든 지금은 흘러가는 물이고 여기서 내가 잘 견디면 그 다음 국면 그 다음 국면에서 또다시 내 재산 아파트 가치가 많이 퀀텀 점프하는 걸 기대할 수 있을 건데 당연히 장기 보유 전략으로 가야지 라는 생각을 많이 하십니다. 그래서 내가 긴 호흡으로 자산 운용을 하다가 결국에 때가 되면 어떻습니까? 배우자나 가족에게 증여하는 걸 택하죠. 왜? 부의 이전은 그 다음 세대인 우리 자녀가 계속해서 이어나가야 되니까. 그래서 오늘은 이 시점에서 증여를 고민하시는 분들이 보면 좋을 영상입니다. 네, 이성호 세무사입니다. 우선 이 채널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해두시고 소중하게 사용하는 분들이 있으면 영상 함께 공유해주세요. 자, 일단 우리나라 상황이 어떻습니까? 대내외적으로 경제 여건이 많이 좋지 않습니다. 미국발 관세 정쟁은 아직 시작도 안 하고 있고요. 그리고 내부적으로는 어떻습니까? 지금 정부가 돈을 쓰려고 해도 세수가 부족하니까 쓸 돈이 있다 없다? 없습니다. 아마 올해까지는 세수 부족이 계속 이어질 거라고 개인적으로는 보고 있는데 그러면 3년 연속 적자거든요. 그래서 지난 정부에서만 약 60조 정도 세수 적자가 발생을 했고 재정 수지 기준으로는 무려 100조가 넘게 적자가 이미 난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한번 떠올려 보세요. 이 작년부터 어떤 내용이 있었습니까? 이 상속세 개정안에서 올해 상속세 최고세율이 뭐 50%에서 40% 줄이자라고 하는 이야기가 나올 때 그 당시 분위기가 어땠어요? 부자 감세 때문에 절대 안 된다라고 했죠. 근데 지금은 어떻습니까? 그 이유가 부자 감세인 걸 떠나가지고 작년 기준으로 이미 상속세 및 증여세 세수가 15조 원에 육박을 합니다. 다시 말하면 이미 상속세하고 증여세가 특정 사람들이 내는 일부의 세금이 아니라 이미 국가 세수 전체로 봤을 때도 한 축을 담당하고 있는 명실상부하기에 무시할 수 없는 세금이 되어버렸기 때문에 이걸 함부로 줄이는 결정을 하기에는 세수 부족 때문에 여전히 부담스러운 상황이 되어버린 겁니다. 그리고 많이들 아시겠지만 고령화가 점점 심해지고 있습니다. 2023년 데이터를 보면 우리나라 전체 사망자의 55%가량이 80세 이상, 그리고 70세 이상 사망자까지 포함을 하게 되면 78% 정도로 거의 80%가 70대 이상에서 사망을 하게 됩니다. 더 심각한 건 뭐죠? 70세 이상에서 재산 구성이 어떻습니까? 대부분 부동산으로 재산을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이 상속세가 무서워가지고 남은 재산, 남은 돈을 내가 남은 기간 동안 편히 쓰고 다 쓰고 가려고 하더라도 쓸 수가 있다 없다? 쓸 수가 없다는 것도 문제예요. 역시 돈을 쓸래야 쓸 돈이 없습니다. 왜? 내가 살고 있는 집, 임대주고 있는 아파트 뭐 이런 식이니까 지금 당장 유동할 수 있는 자금이 거의 없다는 겁니다. 그리고 뭐가 문제죠? 이 처분하게 되면 양도세가 무서워서 함부로 팔지도 못한다는 겁니다. 한번 떠올려 보자고요.
내가 1990년도에 운 좋게 개포동에 있는 아파트 두 개를 미리 사뒀습니다. 그거 지금 얼마입니까? 예전에 내가 산 금액 생각하면 지금 내가 팔았을 때의 양도 차익 때문에 양도세가 거의 절반 이상 나온다고요. 그렇기 때문에 함부로 팔 수도 있는 상황이 아니다. 함부로 팔 수도 없는 게 지금 70대 이상 어르신들의 현실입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정부 차원에서 정책을 마련하는 차원에서 장기적으로 나아가야 될 방향은 어떻습니까? 국가라면 당연히 국민과의 한 약속은 지켜야 되겠죠. 그래서 지금 대통령께서 그 당시 후보 시절에 이 상속세 부담이 너무 많다라고 인정을 하셨습니다. 분명히. 그래서 아파트 하나 가지고 있다가 상속세 낼 돈이 없어가지고 이 하나 남은 아파트마저 팔고 연고도 없는 다른 지역으로 내 의도와 상관없이 이사를 가야 되는 일은 최소한 막아야 되지 않겠냐라고 분명히 말씀을 하셨습니다만, 지난 7월 세법 개정안에는 이번 상속세 및 증여세 관련해가지고 국민들이 체감할 만한 내용은 아쉽게도 담기지 않았습니다. 자, 부모님은 지금 병원에 누워 계시는데 별다른 대책이 없다고요. 그러니까 이 상속이 발생할 때까지 기다려서는 그대로 세금 폭탄이니까 어떻습니까? 많은 국민들께서 지금 내가 선택할 수 있는 전략이 뭘까? 그래서 미리미리 증여를 고민할 수밖에 없는 상황으로 국민들이 몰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럼 남은 선택지는 발빠른 증여인데 사실상 이 증여를 막상 하려고 하더라도 우리가 고민이 많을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이 증여세조차 어떻습니까? 이미 20년 전에 만들어진 과세표준, 세율, 그리고 공제 한도를 지금 사정에 맞게 끼워 맞추기 식으로 들어가다 보니까 국민들 입장에서는 어떤 생각이 듭니까? 아니, 내가 상속세를 적게 내려고 자식들한테, 아니면 내가 종부세 부담을 좀 줄이기 위해서 내 배우자한테 지금 증여를 좀 고민 중인데 이 증여세하고 취득세를 계산해 보니까 생각보다 목돈이 들어간다는 겁니다. 그래서 세무상담을 받고 세금이 얼마 나올지까지 다 눈으로 확인을 했지만 이게 맞아? 이게 내가 지금 증여를 하는 게 옳은 선택인가? 이 방법이 최선인지에 대한 회의감이 계속해서 들 수밖에 없는 겁니다. 결론적으로 생각보다 많은 거래 비용이 발생을 하기 때문에 증여 계획만 하지 이걸 미처 실천하지 못하고 또 환세벌 보내는 분들이 굉장히 많다는 거예요. 자, 그 이유를 살펴보면 크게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 어떻습니까? 증여세의 가장 큰 특징이죠. 10년간 동일인으로부터, 같은 사람으로부터 증여를 받았을 때는 매번 증여를 받았을 때 금액을 합산을 하게 됩니다. 따라서 내가 한두 번 정도 부모님한테 증여를 받는 건 가능할지 모르겠지만 계속해서 증여를 받을 수는 없다는 거예요. 특히 상속세를 염두에 두고 미리 내가 증여를 하겠다고 계획하시는 분들은 이 증여 이후에 어떻습니까? 10년 이상 살아 계셔야 이 상속재산에 합산이 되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우리 일반 국민들은 어때요? 이 상속을 준비하더라도 대부분 10년이라는 텀을 못 벗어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여러 번 증여를 받을 수 있다 없다? 10년이라는 기간 내에 여러 번 증여를 받는 게 현실적으로 불가능하다는 겁니다. 그만큼 세부담이 많이 발생을 하고 합산이 되기 때문에, 물론 사위, 며느리, 손자 같은 법정 상속인 이외의 사람들한테는 5년까지만 이 상속재산이 합산이 되기 때문에 이 상대적으로 배우자나 자녀에게 증여를 하는 것보다는 시간적 여유가 더 있지만, 요거는 집안마다 속사정이 또 나름대로 다 있을 거니까 절세를 위해서 사위 며느리한테 상당한 재산이 넘어가는 게 또 부모님 입장에서는 의식적으로 거부감이 들 수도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는 이 증여재산 공제 역시 증여재산 가치에 비해서 어떻습니까? 지금 너무 터무니없이 적습니다. 우리가 아파트를 증여한다라고 가정을 할게요. 재산가치 평가를 어떻게 합니까? 감정가액이 있으면 감정가, 매매 사례가액이 있으면 그 매매 사례가액, 어찌됐든 간에 시세에 준하는 가액으로 아주 높게 평가를 해둔다고요. 그리고 올해부터는 어떻습니까? 감정가액하고 기준시가 차이가 5억이 넘어가거나 혹은 비율로 봤을 때 10% 이상 비율이 차이가 나는 경우에는 이 주택에 대해서도 고가주택으로 보고 사후적으로 감정평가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주택이 아닌 상가 같은 경우는 어떻습니까? 이미 지난 2020년부터 감정평가 사업을 진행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불과 5년 전에 기준시가로 증여세를 매기던 시절하고 비교하면 어떻습니까? 기준시가는 여전히 10억인 아파트지만 세금을 매길 때는 시세 기준인 20억짜리 아파트로 보고 세금이 나오니까 증여재산 공제도 5천만 원보다는 당연히 더 늘어나야 되는데 세금을 매길 때는 현시가 기준으로 아주 높게 적용을 하면서 공제를 해주는 거는 20년 전에 공제 금액이니까 당연히 거부감이 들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증여를 한다라고 했을 때는 반드시 함께 고민을 해야 될 게 취득세도 고민을 해야 됩니다. 취득세는 어떻습니까? 지난 2021년부터 역시 지방세법이 개정이 되면서 그 전까지는 증여를 받을 때 재산 종류하고 상관이 없이 재산 시세하고 상관이 없이 기준 시가에다가 취득세율을 곱해가지고 취득세가 얼마였다가 법이 어떻게 바뀌었습니까? 취득일 전 6개월 그리고 취득일 후 3개월 사이에 어떤 감정가액이나 사례가액이 있으면 역시 그 시세에 준하는 금액을 과세 표준으로 봐가지고 취득세를 내게 바뀌었습니다. 역시 취득세도 결과적으로 시세 기준으로 세금이 나오도록 계산이 바뀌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어떻습니까? 국민들이 낼 세금은 이렇게 출발점을 아주 높은 시세 기준으로 출발을 하면서 공제를 해주는 금액은 2014년도에 잔여 기준으로 봤을 때 3천만 원에서 5천만 원으로 조금 올린 거 말고는 지금까지 10년 넘게 안 바뀌고 있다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나란 일을 하시는 분들이 적어도 빨리 캐치를 하고 법 개정을 이뤄가지고 국민들이 법 테두리 안에서 이게 탈세가 아니라 절세를 위해서 당연히 활용할 수 있는 것들은 또 그 때에 맞게 제대로 활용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는 게 상당히 중요하다라고 봅니다. 자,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겁니다. 이 절세는 우리가 방법을 찾으면 됩니다. 하지만 현실적으로 많은 문제는 어디서 발생을 하냐면 그 방법, 절세 방법을 찾고도 실제로 내가 실행하지 못하는 분들, 써먹지 못하는 분들이 현실에는 생각보다 많다는 거예요. 자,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을 할 때 어떻습니까? 이 가장 골치 아픈 게 절세 방법, 이 세금을 덜 내는 그런 방법을 못 찾아가지고 이 많은 부자나 자산가들이 고민을 하고 스트레스를 받는 것처럼 보이지만 일부분은 맞아요. 물론 제가 체감하기에 매년 세법이 바뀔수록 원래 절세 플랜이라고 했던 것들이 하나씩 막히거나 혜택이 줄어드는 건 현실입니다만 그래도 아직까지 내가 세금 줄일 수 있는 방법이 아예 없는 건 아니에요. 남아있단 말입니다. 근데 더 큰 문제는 제가 실제로 상담을 해보면 가족 간의 사이가 안 좋아서 이런저런 방법을 써먹을 수가 없는 게 제일 안타까운 상황입니다. 대부분의 많은 경우에 있어서 어떤 일이 있냐면요. 부동산 정책이 나올 때마다 정기적으로 상담만 하시고 막상 재산을 내가 넘겨줄 때가 되면 미처 손 놓지 못하고 꽉 붙잡고 이걸 안 놓으시려고 하는 부모님들이 계십니다. 그리고 자녀분들은 이런 부모님의 성정을 워낙 잘 알기 때문에 어느 순간이 지나면 더 이상 먼저 이야기를 꺼내지 않습니다. 그 뒤부터는 어떻게 됩니까?
대화가 아예 단절이 돼버리니까 이게 시간이 지날수록 굉장히 골치 아픈 문제로 남겨지는 겁니다. 그래서 자녀들이 아무리 노력을 한들 70년, 80년 동안 살아온 부모님의 생활 패턴, 이 사고방식을 바꿀 수가 있다 없다? 바꿀 수가 없다고요. 마찬가지로 이미 장성한 자녀들의 이 생각도 부모님도 바꿀 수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상속이든 증여든 미리 준비를 하는 건 좋은데 이런 사태, 이 가족 간에 곪아 있는 이런 내부적인 속사정을 해결하는 방법은 딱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이 부모님들이나 자녀들이 눈 딱 감고 손잡고 세무상담을 두 번 내지 많으면 세 번만 같이 한번 다녀보십시오. 중요한 건 반드시 시간을 내가지고 같이 가야 된다는 겁니다. 일단 가면 내가 몰랐던 부모님의 재산 상태뿐만 아니라 고민거리들을 알 수 있고, 마찬가지로 부모님도 지금 현재 자녀가 하고 있는 고민거리들 이해하는 자리를 서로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그 이후부터는 풀어가기가 사실 수월합니다. 그리고 평소에 상속 관련해 가지고 충분히 대화를 하시길 바랍니다. 가장 근본이 되는 건 가족 간의 화목이라는 거 제가 거듭 계속해서 말씀을 드립니다. 이 세금 줄이는 방법이 있으면 뭐합니까? 사실 서로 꼴보기가 싫고 이야기가 안 되는데 이런 집이 생각보다 굉장히 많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단순한 세금 문제 범위를 넘어서는 문제들을 제가 실제로 상담을 하면서 굉장히 많이 목도를 합니다. 그렇지만 세무사인 제가 중간에서 어찌할 수 있는 건 한계가 있다고요. 자, 그래서 가족 간의 분란 없이 갈등이 일어나지 않게 긴 호흡을 가지고 상속이든 증여든 준비하시는 게 바람직하고, 만약에 여러분들께서 상속이든 증여든 내가 막힘이 있다, 내가 고민거리가 있다라고 하시면 언제든지 아래 설명란으로 궁금하신 내용들 남겨주시면 제가 최대한 답변 드려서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알람 설정까지 해두시면 가장 먼저 도움되는 절세 정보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